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을 나는 신인이니까 뭐 그렇게 소 옆에서 자도 되는데 인간이 소 옆에서 자면은 제대로 될까? 어려워지는 거야. 결함이 생겨요. 알겠죠? 그래서 나는 그래도 소하고 있어도 그런 대로 지냈고 인간 세상을 와서 문화를 아느라고 열심히 노력했죠? 한 개라도 인간 세상의 문화를 잘못 알면은 여러분하고 소통이 되나 안 되나? 이 소통 때문에, 이 소통이란 것 때문에 굉장히 공부를 어린 시절에 죽기 살기로 했겠어 안 했겠어? 했겠죠? 중학교, 초등학교 때는 머슴살이, 중학교 때는 야간 중학교, 고등학교, 야간 고등학교. 두 번 다 검정고시 보는 학교야. 그러니까 중학교는 고등공민학교, 고등학교는 상업전수학교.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이름이 없잖아. 그러니까 고등학교 검정고시, 대입 검정고시 합격을 했는데 고등학교 검정고시 볼 때 동대문 상고에서 봤어. 나는 협성고등학교를 다녔으니까, 야간을 다녔으니까 학교 기간이 1년 반이야. 중학교 기간이 1년 반입니다. 그러면 1년 반 중학교를 야간 중학을 다녀가지고 검정고시를 치러 동대문 상고를 갔어요. 그래서 시험을 보니까 동대문 상고를 갔는데 시험 문제를 보니까 다른 시험은 다 쳤는데 수학 시험은 아는 문제가 하나도 없어. 수학 문제가 10개가 나왔는데 전부 주관식이야. 근데 전부 인수분해, 미적분 이런 것만 나와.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대입 검정고시 시험 문제하고 바뀌어버린 거야, 이게. 그 학교에서 그날 대입 검정고시와 고입 검정고시를 치는데 이 수학 문제를 든 선생들이 교실을 잘못 들어가 버린 거야. 그런 궤변이 일어났어요. 한 과목이 40점만 받으면 탈락이야. 다음 해에 또 시험을 쳐야 돼요. 무슨 이해가죠? 그리고 이게 문교부가 나중에는 이걸 자체 조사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붙은 사람이 몇 명이 안 돼. 그 해에. 검정고시 붙은 사람이 몇 명이 안 되는 거야. 그걸 수정을 못했어요. 수정을 안 해서 그걸 끝났는데 왜? 그 엄청난 파장이 있으니까. 그런 사태가 생겼는데 내가 거기서 붙었을까 떨어졌을까?
수학 시험이 4문제 맞아야 40점이잖아요. 10문제를 한 번도 보지도 못하고 배우지도 않은 문제를 혼자서 끙끙 앓고 풀었어요. 풀었는데 수학 시험 시작하기 5분 만에 내 하나가 남은 거예요. 다 나가버려, 다 나가버려. 시험지 딱 엎어놓고 다 나가버려. 그래서 나는 야, 이렇게 어려운 시험 문제가 다 있나. 그 시험 문제하고 싸움을 한 거야. 다른 건 다 100점 자신이 있는데 요것만 낙제야. 그러면 그 시험을 다음에 또 쳐야겠죠. 1년 있다가. 그럼 그 얼마나 문제가 생겨요. 수학 시험만 치는 게 아니라 다음에 다 10과목을 다 쳐야 되니까. 아, 이건 너무 억울한 거야. 그래 그걸 붙들고 앉아서 정말 눈을 감고 내 혼자만 앉아 있는 거야. 그때 내 심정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 내가 시험을 봐서 100점을 안 받은 일이 단 한 번도 없는데 그 시험에서 내가 떨어진다. 그건 내 사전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보니까 아는 게 하나도 없어. 10문제인데 주관식이야. 풀어 헤쳐야 돼. 시험 문제를 앞에 놓고 고개를 숙이고 다 있는데 적막감이 흘러가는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그 시험관 선생님이 내 혼자 때문에 앉아있는 거야. <laughs> 야, 학생 그만 나가지. 아니, 선생님 좀 더 계세요. <laughs> 끝까지 생각에 생각을 거듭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냈네. 그 얼마나 지독해요? 10문제를 끝까지 풀어서 틀리든 말든 딱 풀어냈는데 40점이 나와. 네 문제가 10문제 중에 네 문제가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학교가 난리가 났었어. 간 애들이 100% 떨어졌는데 내 혼자 붙었잖아. 그래 안 그래? 제가 어떻게 대입 검정고시 수능 수학 시험 문제를 4개나 합격했다 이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는 검정고시 그때 합격이었어요. 우리 학교에서 내 혼자. 응? 아니, 학교가 검정고시 합격률을 80%까지 자랑하다가 갑자기 한 명이 붙었어요. <laughs> 그런 사태가 나니까 문교부 장관, 그 당시 이름이 권오병 문교부 장관이에요. 권오병 문교부 장관이었어요. 문교부 장관 집에 쳐들어가서 학생들이 전국에서 난리가 났어요. 서울에서. 그 사람 집이 신문로에 있었어요. 나는 안 갔죠. 붙었으니까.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 억울한 근로자 학생들이 1년간 다시 검정고시를 쳐야 되는 선생 실수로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문교부는 그걸 다시 재시험을 친다 친다 하다가 안 쳐버렸어.
알겠죠? 그 구제된 학생은 내 하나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래서 내 생각에 내가 끝까지 종이 땅 칠 때까지 끝까지 안 나고 치니까 그 선생이 나를 유심히 보더라고. 나를 열심히 보더니 내 이름을 딱 적더라고. 그러더니 내가 40점이 나왔어. 이거는 그 선생이 해줬는지 내가 풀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엄청난 이적이 있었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끈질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정말로 지금까지도 그 시험 문제 내가 친 거 네 가지가 붙었는지 선생이 가서 시험 문제를 만들어 써줬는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이해가죠? 왜 내 문제가 붙냐 말이야. 한 과목이 40점 이하면 전체 시험 문제가 100점 맞아도 탈락이야. 검정고시는. 그런데 나는 그 선생이 수상해 약간. <laughs> 이해가죠? 지성이면 뭡니까? 감천이에요. 그렇지 쉽게 포기하면 되나? 끝까지 앉아있으면서 문제를 푸느라고 끙끙대는 걸 그 선생이 딱 보고 쟤는 분명히 쟤가 뭐가 될 놈이야. 쟤는 봐줘야 돼. 정말 쟤는 내가 봐줄 거야. 요렇게 마음이 들 정도로 내가 최선을 다하면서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걸 써나가니까 이 선생이 그걸 보고 엄청난 감동. 알겠죠? 이 소통, 공부를 국민 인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내가 공부한 거 말도 못하겠죠. 어린 나이에 머슴살이 하면서 공부를 얼마나 했던지 그 여러분과 소통하려고. 알겠죠? 그래서 지금 소통이 잘 돼. 이쁜 여자는 더 잘 돼요. <laughs> 소통이 빨라. 남자들은 소통이 조금 덜 돼. <laughs> 알겠죠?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